안녕하세요. 꽃길 금다육입니다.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저희 집 앞에 푸르르고 싱그런 산과 이 배경을 영상으로 올려드리며 판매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3번에서 27번까지 5세트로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23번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자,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작지만 쪽빛의 본연의 모습을 다 잘 갖추고 있습니다. 녹이면 녹, 자, 금이면 금, 이렇게 반듯하게 잘 엮여 있는 아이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자, 밑에도 한번 보시고, 와, 너무 이쁩니다. 23번 쪽빛 에보니 금, 사이즈는요 약 6cm입니다. 6cm고 오늘 23번 쪽빛 에보니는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4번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대형종으로, 자, 이렇게 아주 크게 층수도 있고 아주 높이 잘 크고 있는 아이고, 대형종으로 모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대형종입니다. 사이즈는요 약 15cm입니다. 15cm입니다. 이 아이 데리고 가셔서 모주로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여기 뒤쪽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4번 마리아 철화 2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5번 엘크혼 생얼입니다. 자, 생얼이 요렇게 반듯하고, 자, 지금 뒷입장에서 핑크 물든 거 보시고, 자, 요렇게 반듯한 아이입니다. 자, 녹하고 흰색의 선이 완전 구분이 잘 되어서 엘콘의 특성을 잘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약 11, 12cm입니다. 12cm고 오늘 판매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자, 요 엘콘 생얼입니다. 자, 한번 입장 한번 이렇게 튼튼하고 둥실둥실합니다. 자, 25번 엘콘 철화금입니다. 아, 엘콘 금입니다.
다음은 26번, 27번, 26번, 27번은 마리아 생얼 두 개랑 마리아 철화 이렇게 세 아이를 오늘 이렇게 판매하도록 합니다. 요 두 세트를. 자, 먼저 26번에 마리아 생얼입니다. 자, 이렇게 금이 점점, 점점 더 금이 잘 들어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조금이 아닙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는요, 약 8cm입니다. 그리고 옆에 아이도 자, 조금이 아니고요. 이 아이도 8cm고 지금 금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뒷 입장도 한번 보시고, 자, 다음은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 엮임 사이즈는 6cm입니다. 오늘 26번 이렇게 3개 한 세트를 착한 가격 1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신 분들 얼른 찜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27번입니다. 여기 27번 또 26번과 같이 마리아 생얼 두 개랑 마리아 철화 이렇게 한 세트로 판매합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 사이즈는 조금 더 크네요. 10cm고요. 자, 금도 이렇게 속립장에서부터 정말 잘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다음 아이. 자, 다음 아이는 8cm입니다. 자, 이렇게 금과 녹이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아이입니다. 뒷입장에서 보면 통실통실 통통하게 아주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자, 다음은 마리아 철화입니다. 자, 이 아이 엮임 사이즈도 6cm입니다. 27번 또 이렇게 세 아이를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신 분들 얼른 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22번에서 27번까지 5세트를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예쁘신 분들은 얼른 찜 해주시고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칩니다. 이 시간 이후로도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